2025년 6월 3일 아침 서울 강서구의 한 조용한 투표소에서 한 소년이 첫 선거 투표를 마쳤다. 평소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과 환호를 받던 아이돌 정동원은 이날만큼은 그 모든 화려함 없이 익숙한 셔츠와 청바지 차림으로 담담히 기표소 안으로 들어섰다. 그는 마스크 너머로 비친 눈빛에 어른다운 결연함을 담고 있었고 누군가의 관심과 기대 없이도 자신의 주권을 행사하는 어른으로 서 있었다. 처음에는 단순히 형들과 함께 따라간 길이었다고 한다. 별 생각 없이 갔어요. 훗날 정동원이 털어놓은 말처럼 첫 투표의 무게감은 전혀 예상치 못한 것이었다. 14초 남짓한 시간이었지만 그의 심장은 긴장과 책임감으로 가득 찼다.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었어요. 3분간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시간보다도 훨씬 더 무거운 순간이었다고 한다. 기표소 안 작은 투표용지 위 네모칸에 도장을 찍는 순간 그 짧은 똑 소리는 조용했지만 그의 손끝에서 시작된 떨림은 대한민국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거대한 파동의 시작이었다. 바로 그날 오후 정동원은 자신의 SNS에 특별할 것 없는 투표 인증샷 한 장과 짧은 투표 완료라는 글을 올렸다. 해시태그도 정치적 메시지도 없었다. 단지 책임감 있는 시민으로서의 행위 자체만을 담은 게시물이었다. 하지만 이 간결한 메시지는 놀라운 반응을 일으켰다. 그의 팬 커뮤니티 우주 총동원은 단숨에 들끓었다. 동원이도 투표했대. 우리도 꼭 가자. 귀여운 동원이 모습만 알았는데 진짜 멋있어. 라는 댓글들이 수천 개씩 달리며 팬들은 자발적인 투표 인증 챌린지를 시작했다. 해시태그가 불과 하루 만에 1만 건을 넘기며 전국의 10대와 20대 젊은 유권자들이 앞다투어 투표소 앞 인증샷을 올리기 시작했다. 한 고3 학생은 인터뷰에서 정치에는 관심 없었는데 동원 오빠가 투표하는 걸 보고 뭔가 깨달았어요. 나도 내 미래를 위해 책임지는 사람이 되고 싶었거든요. 라며 자신의 마음속 변화를 솔직히 고백했다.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청소년 세대의 정치적 각성의 순간이었다. 그리고 밤이 되어 개표가 시작되자 진짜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서울 강서구 제3선거구는 오랫동안 보수층의 강세 지역으로 알려져 왔고 모든 언론은 보수 후보의 압승을 예상했다. 하지만 출구조사와는 전혀 다른 결과가 속속 나타났고 젊은 진보 정당 청년 미래당 소속 김세훈 후보가 4.2%포인트 차이로 뜻밖의 승리를 거머쥐었다. 정치권과 언론은 혼란에 빠졌고 데이터 분석 결과를 통해 그 원인이 18에서 19세 유권자의 압도적 투표 참여율에 있음을 확인했다. 강서구 전체 투표율은 61%였지만 해당 연령층은 78.8%라는 놀라운 참여율을 기록했다.
특히 정동원이 투표한 강서 3동 제2투표소에서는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10대 후반 유권자 158명이 몰려 투표를 마친 사실이 밝혀지며 정동원 효과라는 말이 언론과 SNS를 뒤덮었다. 정동원 효과는 단순한 팬심의 발로를 넘어 청소년들이 스스로 정치적 책임을 깨닫고 행동에 나선 놀라운 변화로 평가받았다. 청와대 대변인 브리핑에서도 이 단어가 언급되며 사회적 이슈로 떠올랐다. 정동원은 어떠한 정치적 발언도 하지 않았고 특정 후보를 지지하지 않았지만 그의 단 한 표가 10대 청년들에게 정치는 우리 삶의 일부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했다. 물론 비판도 있었다. 일부 보수 언론은 연예인의 정치적 영향력이 민주주의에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했고, 일부 극단 팬덤에서는 정동원의 정치적 중립을 요구하며 팬을 떠나는 움직임도 있었다. 이에 대해 정치학자 이민정 교수는 청소년 세대를 미성숙하다고 보는 편견이라며 정동원 효과는 선동이 아니라 청년 세대의 놀라운 성장이라고 맞받아쳤다. 정동원은 이 모든 논쟁 속에서도 침묵을 지켰다. 그는 SNS에 더 이상 메시지를 올리지 않았고 주변 지인에게 굳이 말 안 해도 알 사람은 알 것이라는 말을 남겼다. 그가 무대 밖에서 조용히 음악에 전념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한 방송 인터뷰에서 18세 투표는 음악과 비슷하다. 처음에는 낯설고 무섭지만 점점 익숙해져 나를 표현하게 된다 라는 말은 그의 생각을 잘 대변했다. 선거가 끝난 뒤 정동원의 사회적 영향력은 광고계와 정치권까지 확장되었다. 단순 아이돌을 넘어 청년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상징적 인물로 부상했고, 김세훈 당선인도 이렇게 뜨거운 10대 반응은 처음이다. 미래를 바꾸고 싶다는 말에 감격했다고 소감을 전했다. 정동원의 첫 투표가 남긴 여운은 단지 한 선거구의 결과를 바꾼 데에 그치지 않았다. 그가 찍은 도장 하나가 만들어낸 변화의 물결은 대한민국 전역으로 퍼져나가며 청년 유권자들의 정치 참여를 촉진하는 새로운 문화의 시작을 알렸다. 이후 전국 각지에서 청년들의 투표 열기가 눈에 띄게 증가했다. 교육 현장과 지역사회에서는 청소년 정치 교육과 투표 독려 캠페인이 활발히 진행되었고, 지방자치단체와 정부기관들도 청년 참여를 핵심 정책으로 내세우기 시작했다. 특히 SNS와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선거 홍보가 활발해지면서 투표는 더 이상 어려운 어른들의 세계가 아닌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권리라는 인식이 확산됐다.
한편 정동원의 영향력은 정치권에서도 예외가 아니었다. 여러 정치인과 정당은 정동원 효과를 분석하며 젊은 세대와의 소통 방식을 재고하는 계기로 삼았다. 기존의 전통적인 정치 홍보 방식에서 벗어나 젊은 층이 공감할 수 있는 콘텐츠와 메시지를 개발하는 데 집중했다. 이는 단순한 선거 전략을 넘어 미래 대한민국의 정치 문화 자체가 변모하는 신호탄으로 평가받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동원 효과는 사회적 논란도 동반했다. 일부에서는 연예인의 정치 참여가 청소년들을 정치적으로 편향되게 만들 우려가 있다고 경계하는 목소리가 나왔다. 이에 대해 정치학자들은 정치 참여의 증가는 민주주의 성숙의 징후라며 젊은 세대가 스스로 사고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신뢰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정동원의 사례는 무비판적 추종이 아닌 책임있는 시민 의식의 표출이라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정동원 본인은 여전히 조용한 태도를 유지하며 자신의 역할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다. 그가 전한 18세의 투표는 음악과 같다는 말은 그가 느낀 첫 경험의 설렘과 두려움, 그리고 점차 익숙해져 자신을 표현하는 과정까지 담고 있다. 이는 많은 청년들이 처음으로 마주하는 정치 참여의 현실과 감정을 대변한다. 정동원의 첫 발걸음은 앞으로도 많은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그의 손끝에서 시작된 변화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한 희망의 메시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청년들의 목소리가 더 이상 무시받지 않고 정치와 사회 전반에 반영되는 그날까지 정동원의 14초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정동원의 첫 투표는 단순한 개인의 정치 참여를 넘어 세대 교체와 사회 변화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다. 그가 남긴 14초의 침묵 속 행위는 대한민국 청년들에게 정치는 나와 무관하지 않다는 깨달음을 선사했고 이전과는 다른 참여의 물결을 촉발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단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앞으로도 지속될 거대한 움직임의 서막에 불과했다. 청년 세대의 새로운 정치 참여, 정동원 효과의 확장. 2025년 이후 대한민국 정치권에서는 청년 유권자들의 존재감이 더욱 커지고 있다. 투표율 증가뿐 아니라 SNS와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이들의 목소리가 실시간으로 반영되고 있기 때문이다. 정동원이 촉발한 청년들의 정치 참여는 단지 투표라는 행위에 그치지 않고 정책 제안, 정치 토론, 그리고 사회적 이슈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로 이어지고 있다. 특히 정동원이 보여준 책임있는 선택이라는 메시지는 청년 세대가 스스로를 주체적인 정치 참여자로 인식하게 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들은 더 이상 수동적인 소비자가 아니라 사회 변화를 이끌어가는 능동적인 주체로 거듭나고 있다.
여러 지역에서 청년 정치 단체들이 생겨났고 다양한 사회운동과 시민 참여, 프로젝트에도 참여의 폭이 넓어지고 있다. 미디어와 문화계의 반응. 정동원의 영향력은 정치권에만 머무르지 않고 미디어와 문화계에서도 크게 주목받고 있다. TV 프로그램, 영화, 음악 등 다양한 콘텐츠에서 청년들의 정치적 관심과 참여를 다루는 사례가 증가했다. 또한 광고계는 그를 사회적 아이콘으로 재발견하며 단순한 연예인 모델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대변인으로 활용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움직임이 모든 이에게 환영받은 것은 아니었다. 일부 보수층과 전통적인 정치 세력은 정동원 효과가 기존 정치 질서를 흔들고 정치적 중립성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하며 반발했다. 정치권에서는 청년 세대의 급격한 정치 참여를 두고 변화의 갈등이 불가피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정동원, 침묵 속의 메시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동원은 여전히 말수가 적다. 언론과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는 상황에서도 그는 자신의 정치적 입장이나 구체적인 정책에 대해 공개적인 발언을 자제하며 음악과 예술 활동에 전념하고 있다. 그의 이런 태도는 그가 정치적 상징이 되는 것 자체를 부담스럽게 여긴다는 해석도 나오지만 동시에 행동이 말보다 강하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듯하다. 그가 남긴 18세의 투표는 음악과 비슷하다는 말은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익숙하지 않고 낯설었지만 결국은 자신을 표현하는 도구가 된다는 점에서 투표 행위가 개인의 정체성과 책임을 다지는 중요한 과정임을 담고 있다. 앞으로도 그의 침묵과 조용한 행보가 한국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된다. 미래를 향한 작은 움직임, 거대한 변화의 시작. 정동원의 투표 행위가 불러온 파장은 단지 한 선거구의 승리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세대 간의 정치 인식 격차를 좁히고 새로운 정치 문화를 만드는 데 밑거름이 되었다. 청년 세대는 이제 내가 세상의 일부임을 깨닫고 그 권리를 행사하는 데 주저하지 않는다. 그의 영향력은 정치 참여뿐 아니라 사회적 책임감과 공동체 의식까지 확산시키고 있다. 학교, 직장, 지역사회 등 다양한 공간에서 청년들이 스스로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이는 앞으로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더욱 성숙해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2025년 6월 3일 정동원이 작은 투표소 안에서 조용히 찍은 그 도장 하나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었다. 그것은 세대의 변화, 사회의 변화, 그리고 미래를 향한 희망의 첫걸음이었다.
그리고 그 물결은 지금도 여전히 대한민국 곳곳에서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퍼져나가고 있다. 그 후 몇 달이 지나면서 정동원이 불러일으킨 변화의 파동은 단순한 유행이나 일시적 현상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깊은 울림을 남겼다. 청년층의 정치 참여가 눈에 띄게 증가했을 뿐만 아니라 각계각층에서도 청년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이들의 요구에 귀 기울이는 움직임이 활발해졌다. 서울시 교육청은 투표와 정치 참여에 관한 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하며 미래 세대를 위한 시민 의식 교육을 전국으로 확대 시행하기로 결정했다. 학교 현장에서는 정동원의 사례를 본보기로 삼아 학생들이 스스로 사회적 책임감을 느끼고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캠페인과 토론 수업이 진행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참여를 넘어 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는 시민의식 함양이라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변화로 평가받고 있다. 또한 여러 기업과 기관에서는 청년 참여와 사회적 책임을 핵심 가치로 내세우며 청년들이 주도하는 사회혁신 프로젝트와 공익 캠페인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기 시작했다. 특히 문화예술계에서도 젊은 세대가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플랫폼을 제공하는 움직임이 가속화되고 있다. 한편 정동원 본인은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서면서도 자신의 역할에 대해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고 있다. 저는 그저 평범한 18세 청년일 뿐입니다. 하지만 저처럼 작은 한 걸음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라며 조심스럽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자신의 생각을 전했다. 그는 앞으로도 음악과 사회 참여를 통해 청년 세대의 희망과 목소리를 대변하고자 하는 의지를 다지고 있다. 정치권에서도 청년 유권자들의 중요성을 재인식하며 이들의 요구를 반영한 정책 수립에 더욱 집중하는 추세다. 청년 미래당 김세훈 당선인은 정동원 효과가 보여준 것은 청년들이 정치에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소통과 신뢰가 필요하다는 신호라며 앞으로도 청년과 소통하는 정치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물론 여전히 논란과 비판의 목소리도 존재한다. 일부에서는 연예인의 정치 참여가 자칫 편향된 정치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하며 청소년 유권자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 현상이 보여준 청년 세대의 자발적이고 주체적인 참여가 민주주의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정동원의 첫 투표가 불러온 변화는 단지 그날만의 이슈에 그치지 않았다. 이후 10대와 20대 청년 유권자들의 정치 참여가 눈에 띄게 증가했고, 이는 각종 사회적 대화와 정책 결정 과정에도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정동원 효과라고 명명하며 단순한 팬덤 현상을 넘어 세대 간 정치 소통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고 평가했다.
정치권도 빠르게 변화의 필요성을 인식했다. 기존의 청년 정책들은 다소 관성에 젖어 있었고 젊은 세대가 원하는 바와는 괴리가 있었다. 그러나 정동원의 투표 인증샷과 그가 불러온 열기는 젊은 유권자들의 목소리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보여줬다. 이에 따라 여야 모두 청년층 공략에 보다 집중하는 전략을 내놓았으며 청년 정책에 관한 토론과 입법 움직임이 활발해졌다. 또한 사회 전반에 걸쳐 책임 있는 시민 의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 정동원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인기 연예인의 행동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사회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참여의 시작이었다. 이러한 모습은 청소년과 젊은 세대에게 정치는 나와 상관없는 먼 이야기가 아니라 내 삶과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일이라는 인식을 심어주었다. 수많은 청년들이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투표를 독려하고 정치 토론에 참여하는 모습이 이어졌다. 한편 정동원 본인은 여전히 정치적 중립을 유지하며 자신의 음악과 일상에 집중하고 있다. 그가 내놓은 18세의 투표는 음악과 같다는 말은 깊은 울림을 준다. 익숙하지 않은 낯설음을 넘어 점차 자신을 표현하는 자유로움으로 나아가는 과정, 바로 그 과정이 젊은 세대가 정치에 참여하는 모습과 닮아 있다는 의미다. 정동원은 자신의 행동이 누군가를 움직였다는 사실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며 앞으로도 자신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의지를 내비쳤다. 사회 각계각층에서는 정동원의 투표 인증과 그 영향력을 바탕으로 청년들의 정치 참여를 높이기 위한 다양한 캠페인과 프로그램들이 기획되고 있다. 교육계에서는 정치교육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실생활과 연결된 참여형 교육을 확대하고 있다. 지방자치단체들도 청년 유권자와의 소통 창구를 늘리고 투표 참여를 장려하는 정책들을 마련 중이다. 이처럼 정동원의 조용하지만 강력한 한 걸음은 단지 한 표를 넘어서 대한민국 청년 정치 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그의 14초는 대한민국 미래의 민주주의가 더욱 성숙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탄이었다. 그리고 지금 정동원의 그 한 표가 시작한 변화는 계속되고 있다. 더욱 많은 청년들이 정치에 눈뜨고 자신들의 권리를 행사하며 사회 구성원으로서 책임을 다하는 모습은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진정한 성장의 증거다. 정동원이 서 있는 무대 위 빛나는 별과 무대 밖 묵묵히 세상을 향해 내딛는 어른의 발걸음은 이 땅의 수많은 청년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그날 아침 강서구의 조용한 투표소에서 시작된 14초의 떨림은 대한민국 사회 곳곳에 여전히 잔잔하지만 확실한 파동을 일으키고 있다.
그리고 이 파동은 앞으로도 더욱 넓고 깊게 퍼져나갈 것이다. 정동원의 첫 투표 14초는 그저 스쳐가는 순간이 아니었다. 작은 도장이 한 세대의 뜨겁고 조용한 선언으로 기록되었고 정치와 사회에 대한 젊은 세대의 책임과 선택을 깨우는 변곡점이 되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별, 무대 밖에서 단단한 어른으로 성장한 정동원의 발걸음은 이제 세상을 향한 변화의 큰 울림으로 다가오고 있다. 그가 남긴 메시지는 명확하다. 정치는 먼 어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나와 너의 삶과 미래를 결정하는 우리의 이야기라는 것. 그 14초가 만든 파동은 대한민국 사회 곳곳에 아직도 잔잔하지만 강력하게 퍼져나가고 있다.